하나님께서 저한테 기도 제목들, 큼직큼직한 기도 제목들 많이 이루어 주신 거, 하나님 내 손으로 건물 짓지 않게 해주십시오. 하나님 초자연적인 은혜로 주십시오. 하나님 우리 교회 신자들 밝고 이벤트 잘할 수 있는 신자들 보내주십시오. 놀라운 하나님 맞죠? 예, 기도하기 필요 없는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. 부흥회보다 더 부흥회 같은 예배 드리게 해주십시오. 처음 20년 전에 시작했을 때는 그냥 기도한 거겠지, 그냥 소원이 있지만, 근데 이만큼 지나보니까 이러고 있더라는 거예요. 하나님 놀랍게 응답해 주세요. 또 한 가지 기도하고 설교하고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, 하나님 우리들의 인생, 우리들의 이 신앙의 믿음의 삶이 녹슬어서 없어지는 것 아니라 닳아서 없어지게 해주십시오.
차력 목사님께서 경례 사랑!
우리 목사님 목회하신 지 벌써 20년이 되셨군요.
머리카락은 여전히 개척이시네요. 대단대단해요. 어마무시해.
하지만 은혜는 매주 더 왕빵입니다.
목사님, 이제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저희 목사님 해주세요.
해주세요.
저희를 사랑하신 목사님, 저희도 목사님 사랑합니다.
사랑하는 목사님!
존경하고
감사합니다. 아주 많이요.
앞으로 50년만 더 말씀 전해주세요.